안녕하세요. 축구 소식을 전해드리는 후니나루입니다. 프리미어 시즌도 마지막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EPL 우승을 다투는 시티와 리버풀. 과연 어떤 팀이 우승할까요? 영국 공영방송사 스카이스포츠에서 리버풀과 시티의 사월 오월의 대결을 주목하였습니다. 리버풀과 맨체스터 시티는 시즌 우승 트로피뿐만 아니라 두 개의 트로피를 더 얻을 수 있는 상황입니다. 우선 이피엘에서는 맨체스터 시티가 여유있게 선두를 달렸으나 크리스탈 팰리스전과 토트넘 홋스퍼전 패배, 사우샘프턴전 무승부 등 일정 중간중간 예상치 못한 무승부와 패배를 당했습니다. 맨시티가 삐걱거리고 있을 때 리버풀은 꾸준히 승점을 쌓았고 십사 점까지 벌어졌던 승점 차이를 일 점으로 좁혔습니다. 지난주까지 이십구 라운드 결과 맨시티는 이십이 승 삼 무 삼 패 승점 칠십 점, 리버풀은 이십일 승 육 무 이 패 승점 육십구 점으로 승점 일 점 차이에 불과합니다. 아직 팀당 아홉 경기씩 남아있어 서로 해볼 만한 상황이지만 단 한 번의 실수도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맨시티는 리버풀과의 승점 차이는 일 점인 반면 득실차에서는 리버풀이 다섯 골 더 앞서 있고 다음 경기에서 맨시티가 패배하고 리버풀이 비긴다면 순위가 뒤바뀔 수 있는 상황입니다. 가장 중요한 경기는 사월 십일일 리그에서 육 점짜리 맞대결입니다. 한 시즌 농사를 좌우할 수 있는 중요한 경기입니다. 영국 스카이스포츠는 십칠일 아스널전에서 승리한 리버풀 감독 클롭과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아직 맨시티보다 뒤에 있지만 우승에 대한 생각을 물었습니다. 기자의 질문에 클롭 감독의 답변은 짧고 굵었습니다. 클롭 감독은 조금도 개의치 않습니다. 십 년 후 누군가 승점 일 점, 이 점 차이로 패배한 것에 대해 기억해 줄까요? 아마도 아무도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처한 상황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쥐어짜내려고 노력할 것입니다. 라며 의지를 다졌습니다. 이 두 팀은 리그뿐만 아니라 사월 십칠일 에프에이컵 사 강전에서 격돌합니다. 맨시티는 팔 강에서 사우샘프턴을 사 대 일로 완파한 뒤 결승에 올라섰고 리버풀도 챔피언십 소속의 노팅엄 포레스트를 돌풍해 종지부를 찍으면서 팔 강에 합류했습니다. 맨시티는 이천십팔 이천십구 시즌 이후 삼 년 만에 우승을 노리게 되며 공오 공육 시즌 이후 에프에이컵 우승 트로피가 없는 리버풀은 이번 시즌 카라바오컵에 이어 두 번째 우승에 도전합니다. 다음은 챔스입니다. 챔피언스리그에서는 맨시티와 리버풀, 첼시가 모두 팔 강전에 올라 있습니다. 맨시티는 팔 강전에서 껄끄러운 상대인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리버풀은 벤피카를 상대합니다. 여기서도 어느 팀이 사 강에 오를지는 예측 불허? 맨시티나 리버풀, 첼시 모두 가시밭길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맨시티와 리버풀은 최대 트레블도 가능하지만 쉽지는 않습니다. 이 두 팀이 결승전에서 만난다면 오월 이십구일 파리 스타드 프랑스에서 단판 승부로 격돌하게 됩니다.
맨시티는 아직까지 챔스 우승 트로피가 없습니다. 지난 시즌 결승전에서 첼시에 영 대 일 패하며 우승 문턱에서 넘어졌습니다. 맨시티는 챔스 우승에 목말라 있습니다. 맨시티 에이스 더 브라위너는 한 인터뷰에서 챔스를 우승한다면 내 개인적인 성과가 더 클까? 내게는 아니다. 나는 나중에 챔스에서 우승하지 못한 전설이 있다 소리를 듣더라도 은퇴할 때까지 내가 이루지 못한 것을 돌아보며 후회하지 않을 것이라며 크게 신경 쓰지 않겠다는 쿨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리버풀은 지난 오 년간 챔피언스리그 팔 강에 네 차례 진출했습니다. 십팔 십구 시즌에는 결승에서 토트넘을 꺾고 우승컵을 들었습니다. 최근 리버풀의 라이벌팀 에버튼 소속 히샬리송의 인터뷰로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에버튼을 대표하는 선수로 성장한 히샬리송은 지난 십칠 일 영국 방송국 티엔티 스포츠와의 인터뷰를 통해 리버풀을 도발하는 발언을 했습니다. 히샬리송은 어느 팀이 가장 챔피언스리그에서 우승하면 안 되냐는 질문에 리버풀이 우승하는 것은 절대 볼 수 없다라고 답했습니다. 이어서 리버풀 팬들은 항상 소셜미디어를 통해 우리를 놀린다. 좋든 싫든 에버튼과 리버풀은 라이벌 관계이다. 에버튼 소속 선수로서 리버풀이 우승하는 것을 두고 볼 수 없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시티와 리버풀은 최고의 두 팀이며 최근 몇 년 동안 다른 모든 팀보다 한 단계 앞선 축구를 보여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둘 다 세계의 주요 트로피를 모두 차지할 자격이 있으며 만약 실패한다고 하더라도 최고의 경기력으로 후회하지 않을 경기를 보여줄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않으셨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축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